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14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흰옷 입은 무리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흰옷 입은 무리들 종려가지 손에 들고서 주님 앞에서 외치는 구원의 함성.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될 것입니다. 예수 행진곡을 진행하는, 곧 시작하는 시작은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언제나 어디에서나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곳 토론토 오후 2시 33분이면 동편으로, 동편으로 예수 행진곡을 진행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의 띠를 뉴욕으로, 대서양으로, 그리고 영국으로 향하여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영국의 오후 2시 33분에는 예수 행진곡을 진행하여 동편으로, 동편으로 그리스도인의 띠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프랑스로, 인도로, 중국으로, 그리고 저의 고향인 한국으로 불어질 것입니다. 바로 한국에서는 오후 2시 33분에 서편에서 불어온 예수 행진곡, 곧 그리스도인의 띠를 이어받아 그리스도인의 띠를 동편으로, 동편으로 불어넣을 것입니다. 일본을 향하여 불어넣을 것이요, 하와이를 지나 밴쿠버로 그리스도인의 띠가 이어질 것입니다. 밴쿠버의 오후 2시 33분에는 서편에서 날라온 그리스도인의 띠를 이어받아 동편으로 그리스도인의 띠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그 불어넣어진 그 그리스도인의 띠를 또다시 이 토론토에서 이어받아 오후 2시 33분에 다시 동편으로, 동편으로 예수 행진곡을 진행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띠를 동편으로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매일같이 24시간 예수 행진곡으로 그리스도의 띠를 이어받고 이어지는 그러한 예수 행진곡이 될 것입니다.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이라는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고 내 말을 그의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